최근 파리, 터키 등 IS의 테러 위협이 국내외를 가리지 않고 발생하고 있으며 발생 빈도가 점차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필수적인 교통수단, 철도. 이러한 테러에 취약했던 철도 역사와 열차는 테러리스트들의 소프트 타겟으로 쉽게 노출될 우려가 많았습니다. 테러에 취약했던 부분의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철도역의 순찰 확대와 첨단 감시 장비를 활용한 시스템으로 대테러 위협에 대한 보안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부터 KTX 거점역인 서울 오송, 부산, 익산역에 철도경찰 보안검색팀을 배치 운영하여 국민 불편을 최소화한 선별적 보안검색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열차를 타기 전에 엑스레이 검색대를 통과해야만 하고 역사와 열차 내 거동 수상자나 의심 물체가 발견되었을 경우 보안 검색을 실시하게 됩니다. 보안 검색 장비 확대와 탐지견 운영 등을 추진하여 보안 사고를 사전 방지하기 위하여 적극 대처하고자 합니다. 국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테러의 위협으로부터 선제적인 보안 활동을 통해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